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9년도 4차 산업에 맞는 부동산 투자 방법 실시간 정보를 좀 제공해드리고 여러분의 부동산 자산을 관리해드리고 재테크 TV를 운영하고 있는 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신도시 개발 계획에 투자할 때 되게 많은 분들이 택지 개발을 많이 생각을 하셔서 많이 혼돈을 좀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뚜렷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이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중요한 결론은요, 도시개발 지역을 사시거나 택지 개발 지역을 사시든지 어느 지역을 사든지 이제 구역 지정이 다 이미 끝난 곳, 그곳을 산다라는 건 토지, 신도시 토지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이미 땅값 수준에서요. 땅값에서는 최고의 가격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진짜 전문 투자가들이 그 전에 투자를 해서 이렇게 구역 정리가 돼 있는 곳을 그 뒤에 오시는 분들에게 팔고 수익을 내고 이동을 하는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주는 그 타이밍은 언제냐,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시행사, 개발사의 관점으로 봐야 한다라는 얘기를 거듭거듭 해드렸던 거인데요. 자, 택지 개발이나 도시개발 계획 지역에 지금 현재 핵심은 그거예요. 스마트 지역이 아닌 곳에, 스마트 도시가 형성되는 지역이 아닌 곳에 택지 개발이든 도시, 신도시 개발 계획이든 투자해봤자 가치는 없다라는 거를 제가 거듭 얘기를 드렸죠. 2019년도에 스마트 시범도시를 이미 국가가 발표하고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본격화되면 이제 1, 2년 사이에 다 완공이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됐을 때에는 이미 스마트 도시라는 것, 스마트 도시 안에 스마트 아파트, 스마트 건물들이 실질적으로 건축이 돼서 진행이 되고, 거기서 이제 실사용자들이나 이제 해외 가신 분들은 그런 곳에 살아보신 분은 얼마나 편리하고, 가장 편리한 건 둘째치고 비용도 조금 드는 것도 둘째치고 가장 중요한 게 치안 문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자들도 선호하고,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도시가 트렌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하나 살 때도 유행에 맞는 옷을 사잖아요. 싸고 비싸고를 떠나서 유행, 지금 이때 이 2019년도에 여름에 맞는 옷, 가을에 맞는 옷을 사서 입는 것처럼 부동산 역시 투자도 살 타임보다 가장 중요한 팔 타이밍에 맞는 그때의 핵심 유행 트렌드의 그 조건을 갖춘 지역을 제가 미리 투자를 해야만이 뒷수요가 보장이 되고 수익률도 보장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 또한 많은 그 영상을 통해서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그래도 이 택지 개발이 돼 있는 땅을 사는데 용지 정리가 이미 됐다. 쉽게 구역이 다 지정이 돼 있는 땅을 산다라는 건 땅값으로는 최고의 가치, 최고점을 친 땅을 내가 산다라는 거죠. 투자의 원리 원칙이 뭔가요? 최소의 비용을 최대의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하는데, 땅은 사실상 제가 이제 그 전에 또 여러 번 얘기를 드린 것처럼 도로가 생겨서 도로가 생기기 전에 땅을 사서 도시개발 계획이 수립이 돼서 도로가 나기 전에 땅을 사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도로가 나는 타이밍에 땅값이 오르기 때문에 그때 현금화 시킬 수 있는 타이밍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도로가 생기면서 뭐냐면 구역을 사서 용지 정리가 된단 말이죠. 구역 지정이 돼요. 용도도 지정이 되고요. 그래서 용도까지 다 지정이 된 곳을 산다라는 건 땅값이 맥시멈, 목까지 차고 꼭대기까지 찬 것을 내가 샀다라는 것을 꼭 유념하세요. 그럼 투자의 원칙에 맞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저는 관점이 뭐냐, 소액 투자잖아요. 소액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는 부분인데, 솔직히 이제 몇백만 원씩, 평당 한 300, 500, 700 막 이렇게 하는 땅들. 왜 그렇게 돼요? 라고 하면, 이제 구역을 도시지역 같은 경우 도시개발로 그 사업을 진행을 할 때에는, 제가 한번 다시 정리 좀 해드릴게요. 택지 개발은 보통 시행사들이 국가나 지자체에서 운영을 해요. 그 이유는 범위 자체가 30만 평의 최소의 30만 평의 그 구역을 개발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규모가. 그러다 보니까 국가나 지자체에서 진행을 하는데, 방식이 수용 방식이에요. 보상 방식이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보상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있어요? 땅값이 싼 거를 중심으로 하는데, 택지 개발 중심지에 사용되는 땅들의 위치가 어디냐? 대부분이 도시 지역을 에워싸고 있는 지역이에요. 흔히 말하면 그린벨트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어떤 지역이냐? 쉽게 표현을 하면 관공서가 있다가 이전한 자리들, 또 역사가 있다가 이전한 자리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국공립 지역들을 갖고 개발을 하기 때문에 그 면적을 넓은 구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민간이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민간이 참여할 수가 없어요. 택지 개발 같은 경우. 그래서 대부분 이제 잘 아시는 택지 개발하는 건 저희 같은 경우는 국가나 지자체에서 하는 걸 LH가 거의 다 맡아서 한 케이스잖아요. 근데 이제 땅 원 주인들이 불만을 많이 제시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농지 같은 걸 저렴하게 사서 몇백에 또는 몇 천까지도 국민들에게 이제 그 주민들한테 분양을 하면서 땅을 원 주인은 땅 가격을 얼마나 얼마에 사갔는지를 알잖아요. 그러면 그 수익률을 알기 때문에 이제 말도 많고 많이 그랬죠. 근데 이제 투자들, 왕초보 투자분들 같은 경우는 확실하다고 하기 때문에 그 돈을 주고 들어가서 사는데, 택지 개발의 목적이 있어요. 왜 국가나 지자체에서 택지 개발을 하냐? 주 목적이 주택을 공급, 보급하기 위해서 하는데, 솔직히 지금은 택지 개발하는 타이밍이 아니에요. 그래서 택지 개발하는 것들이 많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 2008년도 중심으로 해서 이미 주택 보급률이 100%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포화시장, 이미 과잉으로 개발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LH도 분양 안 된 것도 많아요. 그런데 이번에 화폐 개혁이 되네 마네 하면서 실물자산 안전한 걸로 해야 한다고 해서 강남 지역들 LH 그동안 몇 년 동안 분양되지 않은 것들이 다 이렇게 분양이 됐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장을 보셔야지 이렇게 단적인 부분으로 보시게 되면 이런 안타까운 투자들을 하면서 이제 안타까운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럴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드리고 싶은 말이 어떻게 되냐면, 공부하지 않으면 나의 경제력과 나의 시간과 인생으로 메꿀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 혼자 메꾸는 것도 아니고 이제 가족이 같이 다 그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야 하기 때문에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한다라는 부분, 분별하셔야 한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듣고, 택지 개발 목적이 자체가 뭐냐? 주택 공급이기 때문에, 그건 주택 시장이 포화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국가에서나 더 권장하는 게 뭐냐면 도시개발이에요. 도시개발은 어떤 목적이냐? 주택만이 목적이 아니고 도시를 계획해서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표현을 하게 하면, 지금 현재 도시, 구도심이 있는데, 도시가 만들어진 곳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개발이 주택으로 밀집이 돼서 개발이 됐어요. 근데 인구 유입이 되려고 하면 일자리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지역으로 신도시를 만드는 거예요. 주택이 100% 없이도 무조건 업무용지 100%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주택이 이미 현도시에 주택이 밀집돼 있는데 일자리가 없어요. 상업지도 부족하고. 그럴 때는 옆에 신도시로 해서 조건이 갖춰져 있는 부지로 해서 민간은 1만 평 정도부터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민간이 투자할 수 있는 또 부분이 도시개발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그 도시에 차별화되고 기획력을 갖고 뭐 아울렛 매장 같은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곳들도 다 이렇게 도시개발로 해갖고 어떤 그 차별화된 그 도시를 계획해서 현재 도시를 이렇게 도움이 되게끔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그 균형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계획되게 하는 게 도시개발 계획이에요.
근데 도시개발 계획, 아까는 택지개발, 근데 도시개발 계획이라고 도시라고 한 건 도시 땅으로 한다라는 거야. 근데 도시 지역 개발 땅이나 택지 개발 땅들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택지 개발은 지금 현재 도시가 형성돼 있는 주변의 그린벨트 땅들을 활용을 한다고 하면 국공립 지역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도시권 안에는 아까 말한 관공서나 역사나 뭐 군부대가 있었는데 이게 이전하거나 이런 부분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 그 외의 것들은 다 그 그린벨트가 주변 땅으로 한다라는 것이 포인트예요. 택지 개발은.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시자면 밀집지로 들어갈수록 땅값이 오르는데 주변 땅이니까 한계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나는 택지가 된 이미 그 지역이 다 배정이 돼 있는, 지정이 돼 있는 땅을 사게 된다고 하면 땅값은 맥심으로 주고 머리 꼭대기가 돼 있는 걸 주고 사는데 수익률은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라도 수익이 계속 오를 수 있는 조건이 있다고 좋지만 함정이 또 있잖아요. 저희는 인구가 늘어나지가 않잖아요. 지금 현재 있는 이 인구 중에서 이동 인구로 이렇게 변해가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더욱 좀 살기 좋은 곳, 신도시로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또 일자리가 있는 곳으로, 또 이제 가장 거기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스마트 도시이고, 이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지, 인구가 계속 늘어나서 개발이 계속 돼야 하는 것들은 그런 조건은 아니라는 거죠. 뭐 앞으로의 개발은 도시개발 계획 쪽으로 더 방향이나 나라에서나 지자체에서 권장하고 있는 방향이에요. 오히려 택지개발 쪽은 많이 하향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꼭 유념하시면 되겠고, 지금 최근에도 이렇게 그 도시개발 계획이 지정된 그런 사례들을 많이 좀 찾아보시게 되면 국토교통부를 통해서, 국토부 사이트를 통해서 찾아보시게 되면은 지금 추세가 어느 정도, 트렌드가 어느 정도로 가는지, 그러니까 전체 시장을 항상 읽어야 한다라는 부분을 좀 얘기를 드리고, 그래서 택지개발 땅은 더더욱 더 사면 안 된다는 거고, 도시개발 땅도 이미 그 도시개발하는 민간이나 지자체에서 이렇게 혼합으로 하기도 하고 민간에서 100% 하기도 하고 이제 다양하게 진행은 되는데, 여기는 환지 방향으로 하는데요. 근데 또 이거 환지하고 또 섞어서도 하기도 해요. 혼합으로 여러 가지 방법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도시 지역이든 도시 지역이 택지는 하지 마시고 한다면 도시 지역을 해야 한다는데, 그 중에서 스마트 도시를 해야 한다라는 게 이제 트렌드라는 거죠. 내가 팔고 싶을 때 얼마든지 현금화를 시킬 수 있는 뒷수요가 보장이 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도시개발 지역의 땅을 사는데 이미 용도가 배정이 돼 있는, 지정돼 있는 이미 계획이 나와 있는 땅을 산다라는 건 땅값으로 봤을 때는 개발지 땅값에서 최고 머리 꼭대기까지 오른 가격을 내가 주고 산다라는 거를 명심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느 땅을 추천을 해준 거냐? 그렇게 되면 도시개발 계획을 하는 땅들이나 택지개발하는 땅들에, 특히나 택지개발 같은 경우는 핵심 지역에서 벗어나서 그 주변에 있는 보호하기 위해서, 난개발을 막기 위해서 녹지를 만들어 놓는 그런 땅으로 주축으로 해서 국공립 지역 땅으로 개발을 하기 때문에 택지 개발은 일단은 아니고요. 도시개발 계획 지역에서 일단 도시개발 계획을 수립할 때 교통망을 통해서 현재 도시에 있으면서 도시개발이 가장 그 성공 비율이나 분포도나 많이 형성된 게 뭐냐면 이 민간 시행자들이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게 현재 도시에서 5km 안에 있는 곳들의 도시가 도시개발 계획 지역의 약 60% 이상을 차지를 해요. 그래서 5km에서 10km 사이가 7, 80%를 차지하고 지금 법상에서 최고 구역이 5km에서 20km까지 그 사이 안에서 신도시 개발 계획이 수립이 되는데 거의 5km 안에가 60%를 차지한다는 거죠. 그 이상을 벗어나는 데가 없다라는 그게 이제 또 하나의 포인트이면서 현도시 중심으로 해서 분석을 해서 신도시가 들어가면서 교통과 신도시와 구도심 연결하는 핵심 요충도로가 형성이 돼 있는 그런 지역에 내가 개발자, 시행사라고 했을 때 투자하기 좋은 지역을 저희가 입지를 먼저 선정을 해서 도로 나기 전에 국토부에서 핵심 그 인프라 사업을 할 때 그 시점에 그 전에 계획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현금 타이밍은 저는 두 번이 오는 거죠. 자, 제가 그 전에 도시개발 계획이 수립이 되기 땅을 사서 요충도로에 있는, 그리고 시행사들이 개발회사들이 사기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는 입지를 내가 미리 사놨을 때 그때 일단 도로가 나면서 현금화 시킬 수 있는 타이밍이 먼저 오고요. 그러니까 최소의 비용으로 제일 확실하게 살 수 있을 때 사서 현금 도로 나면서 평균적인 그 오르는 가격대의 형성이 이미 돼 있어요. 그래서 일반 토지들은 보통 3배 정도 오르고 요충지로 갈수록 더 오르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한다면 이제 도로가 나서 개발회사들, 아까 시행사들이 그 살 때 또 오르게 돼 있어요. 그 오르고 그게 건축위가 착공 시공하면서 계속 오르면서 완공할 때까지 오르고 또 분양할 때 오르고 계속 그 다음으로 오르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이렇게 구역, 용도가 구분이 이렇게 분할이 아예 다 지정이 된 거, 그 땅을 샀을 때에는 땅값으로 쳤을 땐 맥시멈 올랐다 있는 거죠. 그런다고 하면 일반인들이 1억을 갖고 있다고 해도 건축용지 도시지역 땅들을 많이 확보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신도시 개발의 핵심 지역에, 도시개발 핵심 지역인데 내 지금 현재는 소자본으로 가장 많이 확보할 수 있는 내 파일을, 그 타이밍은 저희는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택지 뭐 이렇게 구역이 나와 있는 지정이 돼 있는 곳이나 도시개발구역에 지정이 돼 있는 그 지역을 산다라는 거, 제가 이게 얘기를 여러 번 드리긴 했는데 제가 조금 더 전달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이 부분만 갖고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 지정이나 용도나 도로가 바둑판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 지역에 산다라는 건 땅으로 신도시 땅으로서는 최고의 꼭대기 가격을 산기 때문에 그 전에 행동하셔야 한다는 거. 시행사가 살 수 있는 땅을 우리가 먼저 시행사에게 제공을 해준다라는 거. 그 점을 유념하세요. 그런 땅이 쉽게 말하면 20배, 30배, 50배, 100배 오를 수 있는 그 땅이 바로 그런 땅이라는 거죠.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도시개발 계획에 있는 땅들 같은 경우는 핵심 신도시에 밀집되는 지역보다는 이제 신도시 개발계획에서 그 지역을 밀집해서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신도시 개발지에 또 밀집 지역으로 만드는 그 지역을 또 핵심 도로, 생명 도로를 통해서 찾아내는 게 저희가 또 하는 거고, 그 입지에 따라서 그 전 시간에 제가 얘기해 드린 것처럼 똑같은 일종인데 저는 상업 지역으로 땅을 입지를 사게도 되고, 똑같은 일종인데 준공업지에 입지를 사게도 되는 거고, 또 주거지인데 단순 주거지형으로 형성될 수 있는 지역도 사기도 하고, 또 주거지이면서 상가와 주거가 같이 병행될 수 있는 입지에 있는 걸 사냐에 따라서 내가 1억을 똑같이 투자를 했는데 투자해서 후에는 내가 이제 수입을 창출하는 현금화 시킬 때에는 똑같이 투자해서 어떤 사람은 3억에서 수입을 끝이는가 하는 사람은 5억, 10억을 더 넘게 20억, 30억까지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그 입지 때문이기 때문에, 입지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적다라고 하면 이렇게 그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전문가와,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했 중개하시는 분 투자 전문이 아니라 이게 시중에 도는 물건들을 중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틀리고, 저희가 투자 전문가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입지를 분석해서 그 땅을 갖고 있는 지주에게 땅 지주 작업을 해서 고객에게 그 우량 매물을 추천을 해주게, 입지가 검증된 땅을 고객님한테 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허허벌판에다가 이제 신도시가 들어갈 지역이니까 허허벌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경험이 없으신 분은 믿어지고 그려지기가 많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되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전문가와 같이 첫 투자를 해서 안정적으로 첫 투자도 성공을 하면서 그 처음에서 끝까지 다 같이 해보면서 그 경험으로 이제 제2차, 3차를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 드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땅도 사보시고 꼭 분산 투자라고 하잖아요. 많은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땅도 한번 사보시고 이렇게 전문가가 추천하는 땅, 지금 일종이지만 중심 상권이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는 땅, 아파트 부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는 땅, 준공업지에 준주거지가 될 수 있는 조건, 이런 것들의 땅을 추천해 주실 때 그 땅을 꼭 한번 같이 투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성공 경험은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하나를 성공하게 되면 두 번, 세 번은 그 무슨 말만 해도 이제 그 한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잘 알아듣게 돼 있으세요. 그래서 꼭 유념하시라는 부분을 하고, 정말 이게 잘 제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주변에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해보면서 신도시 지역의 개발, 땅 사는 사람 중에서 신도시 개발 지역에 이 땅이 어떻게 될지를 알고 사시는 분들을 저를 만나보지 못했어요. 그 토지공사에서 일하는 사람들, 택지개발 저런 땅들을 입지나 뭐 이런 것들을 찾아다니는 분들도 솔직히 대해서 입지를 알지 못해요. 그분들은 국공립 지역에 면적이 되는 곳을 선별해서 최대한의 그냥 기본적인 조건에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지, 저희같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는 입지를 찾아내는 거를 못해요. 제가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봤거든요. 그러니까 새만금 개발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 있는 분도 실질적으로 크게 하긴 하지만 구체적으로 세부 입지에 따라서 뭐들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는 모르세요. 그분들은 그것까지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과 그 선정하는 부분까지 자기들이 하는 일인 거죠. 그리고 이제 시행사들이 그 땅을 갖고 택지까지 이렇게 형성이 됐을 때, 이게 좀 두 가지가 섞여서 헷갈리긴 하실 텐데, 아무튼 이제 국가에서 지자체에서 하는 거는 일단 땅까지만 확보하는 거지, 그 다음엔 시행사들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포인트는. 그러니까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근데 저희는 시행사들이 어떤 조건에 어떤 땅들을 사야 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 얘기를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입지의 조건을 갖고 있고, 교통망과 구도심과 신도심이 잘 연결될 수밖에 없는 그 입지를 알기 때문에 그 조건들을 갖춘 곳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기타 많은 사례들을 갖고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공감이 되시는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고요. 좀 이제 궁금한 부분 한번 물어보세요. 이게 이제 용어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특히나 이제 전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 들으시면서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쉽게 쉽게 이제 그전에는 표현들을 했는데 이게 좀 구체적으로 문의를 하는 분이 있어서 한번 제가 좀 얘기를 드리게 된 거예요. 너무 잘 모르는데 주변 분들이 그렇게 정확하게 땅이 이게 지정된 곳을 해야지 그 전에 땅을 하게 되면 불확실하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의 취재는 소액으로 하는데 땅값을 싼 거 사고 싶은 거예요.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이제 본인이 스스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이 말하면 이런 거 같고 저 말하면 저 말한 거 같고 하는데 지혜롭게 원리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정해져 있는 곳에 간 것은 이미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될 텐데요. 이제 시행사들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거잖아요. 시행사들이 다 이렇게 용지정리하고 깨끗이 다 해놨을 때 그때는요 이미 다 상품을 이렇게 품질화 시켜놓고 상품화 시켜놓고 사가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재계약을 다 받는 거죠. 그걸 한번 꼭 좀 이렇게 한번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써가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조금만 깊이 생각하면 얼마든지 추론해낼 수 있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도시지역 개발, 택지 개발은 아예 쳐다보지 마시고 이제 하지도 않을 거고요. 않을 거지만 이제 LH 하는 거 보지 마시라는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이제 도시개발 계획을 하는 곳을 그나마 보는데 그 지역이 스마트 도시 계획이 있는 지역이어야 한다는 게 포인트고, 그 지역에서 아직 그 전에 해야 한다라는 거, 도로가 나기 전에 해야 한다라는 게 포인트고, 이미 용지나 용도가 지정돼 있는, 이미 구역이 나와 있는, 지정돼 있는 타이밍에 사는 건 꼭대기까지 올라 있을 때가 산다. 요 정도는 인식하시라는 거예요. 저희는 그 전에 하기 때문에 이 수익이 10배, 20배, 30배가 갈 수가 있는 거고, 이미 택지나, 아, 죄송합니다. 택지가 아니라 도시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나올 정도 이미 오른 가격, 꼭대기 가격을 내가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도 최대한 쉽게 얘기를 드린다고 했는데 경험해 보신 분은 요점만 잘 핵심만 얘기했다라는 말씀을 하실 거고, 좀 경험이 없으신 분은 아, 어지럽다, 좀 헷갈린다, 요렇게 좀 얘기가 될 것 같은 생각이 지금 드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